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더 편리한 방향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죠. 그러한 부분들을 온전히 반영하는 것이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세상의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거나 그것을 주도하는 기업들은 주식시장 속에서 살아남거나 부각됩니다. 주식시장은 세상의 흐름을 가장 먼저 가장 민감하게 반영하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자본주의의 꽃이라고 불리는 주식시장은 시대의 흐름에 적응하고 혹은 게임 체인저가 되는 기업들을 걸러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기업의 지분을 가진 주주들이 그 기업의 성장을 함께 시세 차익과 배당을 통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는 공유 시스템이기도 합니다. 4차 산업혁명이라는 빠른 시대의 변화, 그 속에서 모든 것을 바꿔버리는 국가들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먼저 에스토니아는 기업과 스타트업들을 유지시키고 유입시키기 위해서 기업 국경을, 이 국가의 에스토니아의 국경을 없애버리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쉽게 에스토니아에서 기업을 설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콘의 성지가 되었고 디지털 강국으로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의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핀란드는 모든 교과목을 없애버렸는데요. 사진 2000년대 시대를 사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이정현 씨의 바꿔입니다. 자, 교육 선진국인 이 핀란드 같은 경우는 우리 미래인 아이들이 앞으로를 사는 세상에서 지금 이 시대의 교과목이 필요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배우는 교과목이 19세기에나 적합하지 앞으로 미래를 주도할 우리 아이들이 살 시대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고요. 덴마크는 이 중소기업들이 강한 나라로 유명한데요. GDP가 6만 3천 달러를 넘어서면서 7위 국가입니다. 여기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창업 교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면서 가르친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어린 학생들이 창업을 꿈꾸고 기업가 정신을 배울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모든 것을 바꾸는 건 어쩌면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두려운 일입니다. 큰 변화 앞에서는 반드시 누군가는 피해를 입게 되고 또 누군가는 기회를 얻게 되죠. 하지만 변화에 대해서 분노하기보다는 적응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대의 변화라는 강력한 물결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고요. 어차피 시대의 변화라는 이 물결에 적응한 기업과 개인만이 생존하고 더 강해집니다. 시대 변화에 적응하는 수단으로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주식시장인데요. 도태되고 쇠퇴하는 기업과 반대로 성장하는 기업, 오랫동안 자신의 사업과 브랜드를 강력하게 만들어 나가면서 강인해진 기업들, 그들의 역사를 우리는 매일 주식시장의 차트를 통해서 하루하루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코스피 지수가 가리키는 PER은 8배 수준, PBR은 1배 수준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주식시장이 만년 저평가되었던 이런 요소들은 세 가지 요소로 분류가 되는데요. 그 요소들의 변화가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북핵 리스크 해소, 지배구조 개선, 그리고 배당 확대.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만큼, 모두가 느낄 수 있을 만큼 변화한 것은 아니지만 이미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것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오늘 증권가에서 주목하는 이슈 가운데 제가 한 가지 꼽은 것은 바로 미국 연말 소비 시즌에 대한 기대감인데요. 이러한 부분들도 우리 주식시장 안에서 공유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경기 호조세와 완전 고용, 여기에 임금 상승세까지 더해지면서 미국의 연말 소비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8월 미국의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2.9% 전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하면서 2009년 4월 이후 가장 높은 폭의 상승세를 기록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식료품이나 식당 그리고 백화점, 의류 매장에서 미국인들이 지출을 늘리고 있다면서 이코노미스트들이 미국의 소비 지출이 앞으로 증가 추세를 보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었습니다. 신한금융투자는 오늘 미국 연말 소비가 예상보다 더 뜨거워질 것이라면서 미국 소비주의 랠리가 오고 있다라고 판단을 했는데요. 8월 미국의 임금지표 서프라이즈는 일회성이 아니라 추세적인 것이다라고 보면서 기업들이 인력난이 심화되면서 임금의 상승 추세의 압력은 더욱더 강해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미국 소비주가 국내 주식시장 안에 주도주로 부각될 것이라면서 국내 주식시장 안에서 미국 쪽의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의 이 증가 전망이 계속해서 상향 조정될 것이다 라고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인들에게 많이 팔릴 수 있는 의류주들, 가전제품 기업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일 수 있을 것이라면서 최근 OEM주를 포함한 의류업종의 주가 강세는 일시적이라기보다 상승 추세로의 반전 신호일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어제 국내 백화점주들도 3분기 실적 호조세가 전망되면서 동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미 2분기에 이러한 뉴스들이 줄줄이 나왔었죠. 백화점 3사의 실적이 명품과 리빙 부분에서 좋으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았는데요. 연관지어서 미국의 소비주 확대, 소비 수혜 확대, 그리고 국내 유통주들의 연말까지의 움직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전자결제 관련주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연말 소비 시즌의 온라인 소비 역시도 큰 주목을 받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 한국투자증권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은행 지점이 감소 추세에 있다면서 온라인 금융 등이 대체 수단이 되기 때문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최근에 핀테크 관련주가 은행주보다 더 빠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핀테크 가운데서 전자결제 서비스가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금융의 세대 교체 가운데서 진전이 있는 것은 전자결제 분야라면서 유럽과 미국 주식시장 안에서 보여줬던 이들 관련 기업들의 실적 증가세와 주가 상승세, 우리 국내 주식시장에도 반영이 될 수 있다라면서 KG이니시스, NHN 한국사이버결제를 최선호주로 꼽았습니다. 미국 연말 소비 수혜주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지금부터 한번 관리를 해보시죠. 글로벌 이 연말 소비 시즌 9월 추석부터 시작해서 11월 11일 광군제, 11월 넷째 주 금요일 블랙 프라이데이, 그리고 12월 크리스마스 다음 날인 박싱데이까지 줄줄이 일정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시각 주요 경제 뉴스 오상혁 아나운서입니다.